주차장이 생각보다 좀 작은 곳에 주차를 하셨거나 마트나 이런 데 가셨을 때 주차를 해놨는데 운전석 쪽으로 다른 차량이 바짝 붙여서 주차를 해놓으면 운전석 문을 이만큼밖에 열 수가 없어서 타고 내리시기 불편하실 때 사용하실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바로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시스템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잠그시고요. 이렇게 시동을 걸어 주시고요. 보시면 전진 버튼, 이런 식으로 옆차와 닿지 않는 부분까지 자동으로 이렇게 빼고요. 그리고 타시면 편하게 타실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협소한 공간에 주차하실 때도요, 후진 버튼 누르시고 들어갈 만큼 들어갔다 싶으면 그때 손만 떼면 자동으로 이렇게 주차가 됩니다. 바로 이 기능이 원격 스마트 보조 시스템입니다. 안녕하세요. 중고차 경력 24년차 중고차 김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대형 세단의 가장 인기가 좋은 더올뉴 G80 차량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보고 계시는 G80 차량은 2.5 기본 모델이고요. 기본 모델이라고 해서 옵션이 없냐? 아닙니다. 웬만한 중형 세단에 들어가는 옵션이 전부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거기에 추가 옵션이 580만원입니다. 이 제네시스 브랜드에서 빠져서는 안 되는 옵션, 파퓰러패키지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 빌트인 캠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보고 계시는 G80 차량 2022년식이고요. 실주행거리는 3만 킬로대 주행한 보험 이력 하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젊은 층이 가장 좋아하는 진주색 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외관, 실내 깔끔하게 관리 잘 돼 있는 차량입니다. 외관부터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금부터 눈 크게 뜨시고요. 저랑 함께 외관 보시면서 혹시라도 하자거리가 있는지 같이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라이트 보시면 백화현상 없고요. 앞범버 보시는 것처럼 찍히거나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후드 본넷 보셔도 찍히거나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이 깨끗합니다.
운전석 앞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운전석 쪽 면 보셔도 찍히거나 문콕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운전석 뒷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운전석 쪽 측면에서 이렇게 보셔도 찍히거나 문콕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뒷범퍼 보시는 것처럼 찍히거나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트렁크도 옆에서 보시는 것처럼 찍히거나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습니다. 조수석 뒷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조수석 쪽 면 보셔도 찍히거나 문콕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조수석 앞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조수석 쪽도 측면에서 이렇게 보셔도 찍히거나 문콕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다음은 실내 상태랑 가죽 시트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 walk-in 스위치 들어가 있고요. 천장도 깨끗하고요. 운전석 가죽 시트 상태도 보시는 것처럼 틀어지거나 해진 것 없고요. 바래진 것 없고요. 뒷좌석 2열 공간도 보시는 것처럼 틀어지거나 해진 곳 없고요. 바래진 곳 없고요. 파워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공간 보시는 것처럼 대형 세단답게 상당히 넓고요. 옆으로 넓은 것보다 안으로 되게 깊습니다. 파워 트렁크 작동 잘 됩니다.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 다시 한번 보세요. 틀어지거나 해진 곳 없고요. 바래진 곳 없고요. 조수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 가죽 시트 상태도 보시는 것처럼 틀어지거나 해진 곳 없고요. 바래진 곳 없고요. 이렇게 외관하고 실내를 보셨는데 혹시 하자거리 찾으셨습니까? 만약에 찾으셨다면 댓글에 남겨주시고요. 제가 봤을 때는 신차급입니다. 외관, 실내 관리 잘 돼 있고요. 흠 잡을 데 없이 깨끗합니다.
실내에 들어왔고요. 키로수하고 옵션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키로수부터요. 38,488km 주행했습니다. 운전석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핸들 좌측에 보시면 파워 트렁크 실내에서 열고 닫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요. 핸들 리모컨 전화받기 블루투스 되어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가죽 핸들 보시는 것처럼 뜯어지거나 바래진 곳 없고요. 깨끗합니다. 핸들 위쪽에 보시면 paddle shift 들어가 있고요. 풀 오토 듀얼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마찬가지로 통풍 시트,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터치식입니다. 편합니다. 누르기. 주행 중에 모니터, 마우스 기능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기어 방식은 돌리는 식으로 돼 있고요. 변속기 우측에 보시면 전방 감지기 들어가 있고요. 카메라 기능 들어가 있고요. 이 기능을 누르면 보이시나요? 좁은 길 가실 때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기능입니다. 좁은 길 가실 때 차의 감을 모르실 때 이 기능을 누르고 가시면 좁은 길 잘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하이패스 기능 들어가 있고요. 처음에 말씀드린 이 차량의 추가 옵션은 총 두 가지입니다. 그 중에 첫 번째는 보시는 것처럼 빌트인 캠 녹화 기능 들어가 있고요. 두 번째 추가 옵션은 이 제네시스 브랜드 차량을 타신다면 꼭 추가해야 하는 옵션입니다. 바로 파퓰러 패키지입니다. 이 파퓰러 패키지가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헤드업 들어가고요. 하이테크라고 해서요. 보시는 것처럼 12.3인치 들어가고요. 드라이빙 어시스트 1이라고 해서요. 보시면 이렇게 차간 유지, 핸들 조향 이렇게 들어가고요. Surround view 들어가고요. 내비 화면에서 이 집 모양을 누르시고요. 여기서 보시면 설정으로 들어가셔서 차량으로 이렇게 들어가시면 운전자의 보조 이렇게 들어가시면 이렇게 운전 보조로 들어오시면 전방 주시 경고 들어가고요. 후측방 경보 시스템 들어가고요. 여기서 나한테 맞게끔 헤드업도 마찬가지예요. 설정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모니터를 넘기면 유튜브도 보실 수 있고요. 멜론 음악도 휴대폰하고 연결해서 들으실 수 있고요. 기능이 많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계기판에서 이렇게 보시면 방향지시등을 키면 보시는 것처럼 사각지대를 알려주는 후측방 모니터 기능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좌측을 키면 좌측에 이렇게 나오고요. 뒷좌석 2열 컴포트 패키지 들어가고요. 보시면 이렇게 문짝에는 보시면 수동으로 설치할 수 있는 블라인드 기능, 커튼 기능 들어가 있고요. 맨 뒤에는 보시는 것처럼 전동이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커튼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작동은 잘 되고요. 지금까지 이 모든 기능이 파퓰러패키지 안에 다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파퓰러패키지 옵션을 넣어야 하는 겁니다. 조수석 walk-in 스위치 보시는 것처럼 작동 잘 되고요. 뒷좌석 가운데 콘솔에 보시면 이렇게 에어컨하고 히터 조정할 수 있게 오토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가운데 콘솔에 보시면 마찬가지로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커튼, 뒤에 커튼 자동 조정할 수 있게 돼 있고요. 오디오 만질 수 있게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외관하고 실내를 보셨습니다. 제네시스 더올뉴 G80 2.5 차량 구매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고요. 보험 이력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저희 성능 점검장에서 점검한 결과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판정 받은 차량입니다. 차량 스펙 알려드리겠습니다. 제네시스 G80 2.5 기본형입니다. 2022년 11월식 실주행거리 3만 km 주행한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에 관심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 또는 댓글 문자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판매가는 영상 밑에 제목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